안녕하세요, 제이슨입니다. 오늘은 메이플랜드에서 2천만 메소로 완성하는 흑수저 표도 세팅을 소개합니다. 50레벨까지 5분이면 끝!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왜 올럭 표도인가요? 표도의 주력기 럭키세븐은 luck만 데미지에 반영됩니다. 따라서 덱스는 최소 장비 착용치만 맞추고 나머지는 전부 luck에 투자해 최대 딜을 뽑는 게 핵심이에요. 이제 레벨별 세팅 시작할게요. 10레벨 시작은 떡가니어입니다. 커닝시티 호신용품점의 만슈타인에게 3000메소에 구입해줍니다. 가니어는 공격력 10에 업그레이드 횟수 7인데요. 이 가니어를 사서 방황의 늪 2에 있는 툴카스에게 가줍니다. 아대 공격력 주문서 100% 7개를 사서 전부 발라주면 떡가니어 완성. 49만 3천 메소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노가다 목장갑인데요. 직접 만들기는 어렵기 때문에 메렌지지라는 사이트에서 구합니다. 노가다 목장갑 검색하고 공격력 5 이상으로 필터 걸어요. 여러 개 매물 비교해보시고 가장 저렴한 걸 택배 거래하시면 됩니다. 230만 메소 사용합니다. 다음은 토비 표창입니다. 3차 전직 전에는 8통이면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수비 표창보다 공격력 8이 높지만 가격 차이는 25,000 메소밖에 안 나서 가성비가 최고입니다. 뇌전 수리검은 공격력 2 차이에 290만 메소나 비싸니 초반엔 비추해요. 나중에 돈 벌어서 뇌전이나 1B로 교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현재 이벤트템인 초코맛 아이스바인데요. 사실 2천만 메소를 맞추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들어간 스탯 보정용 템입니다. 덱스 3과 luck 3을 줍니다. 20레벨에는 남자 목욕 타월을 쇼아마을 모모요에게서 구매합니다. 물리방어력 20에 이동속도 10을 올려줍니다. 3만 메소에 이 정도면 아주 혜자죠. 25레벨에서는 초록색 사카스를 착용합니다. 덱스 3이 붙어있어서 올럭 세팅에서 부족한 착용치를 메꿔줍니다. 3만 메소에 구매합니다. 그리고 허름한 망토를 준비하는데요. 메바를 착용하기 위해 덱 4 이상 붙어있는 것을 사야 합니다. 메렌지지 사이트에서 필터 걸어 구입합니다. 30레벨이 되면 파란색 가운을 착용합니다. 슬리피우드 시원에의 비밀의 책 퀘스트를 깨면 줘요. 한벌 옷에 업그레이드 횟수 10이 붙어있습니다. 커닝시티의 툴카스에게서 전신갑옷 민첩 주문서 10장 사서 떡작합니다. 35만 메소 사용합니다. 다음은 블랙아이젠인데요. 도적은 블랙아이젠을 사용합니다. 메렌지지에서 덱 4 이상으로 필터링해서 가장 저렴한 매물을 삽니다. 점프력은 haste가 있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220만 메소에 구매해줍니다. 다음은 슈피겔만의 목걸이입니다. 몬스터 카니발에서 얻을 수 있는 템으로 전 스탯을 1씩 올려주는데 30만 메소밖에 안 해서 메소 대비 효율이 아주 뛰어납니다. 이제 무기는 메바로 변경하는데요. 공속이 매우 빠름이어서 스테디셀러로 활용됩니다. 중국의 이시아줌마에게 구매합니다. 공격력은 16이고 업그레이드 가능 횟수는 7이에요. 가니어와 똑같이 툴카스에게서 아대 공격력 주문서를 발라 공격력 23을 만들어줍니다. 50레벨에서는 메랜 필수템 자쿠메 투구를 챙깁니다. 무려 전스탯 15를 줍니다. 확성기나 메렌지지 등에서 눕클 파티를 구해 900만 메소에 진행합니다. 가장 메소를 많이 쓰는 장비네요. 다음은 다크슬레인인데요. 메이플랜드에 메이플 무기가 없어서 50렙 무기 다크슬레인을 쓰려면 덱스 90이 필요해요. 그래서 45렙부터 착용치 맞추려고 덱스를 찍습니다. 공 플러스 10 이상을 메렌지지에서 300만 메소에 구매해줍니다. 결론적으로 총 남은 메소는 97,000 메소네요.
이렇게 흑수저 표도 세팅을 마쳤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직접 이 세팅으로 50레벨까지 키우는 육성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